나이스. 여론 주작이나 해야겠다. 어디서 보신
이론상.
이론상님이세요?
이론상! 오늘은 스타디움 라인 빌드입니다. 현재 많은 라인 유저들이 사용하는 빌드인데요. 먼저 첫 파워로는 방벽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5m 이내 아군을 내 최대 생명력의 5%만큼 치유합니다. 쉽게 힐방벽이라고 부르는 파워이죠. 이 파워는 방벽을 들면 자힐 플러스 주변 아군들을 힐해주는데 힐이 엄청 좋은 건 아니고 그냥저냥 밋밋한 힐이긴 합니다만 힐량으로 궁게이지도 채울 수 있고 재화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론상 최대한 효율을 뽑기 위해서는 가능하다면 아군과 같이 있으면 자힐 플러스 아군 힐까지 하는 게 좋겠네요. 참고로 저는 라인 잡기술은커녕 쿨 타임이 거의 없는 완전 초보이니 감안하고 봐주세요. <laughs> 뭐야 이거. 아, 힐방벽 버텨. <laughs> 아, 이 개구리 뒤져.
점수는 정말 치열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10초 뒤 임무가 공개됩니다. 거점이 등장했습니다.
아, 왜 가면 돌지.
연기가 있는 곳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라이언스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추가 시간에 돌입합니다.
아,
누가 경기를 주도했는지 보시죠.
3라운드 파워는 방벽 재조리, 로켓 해머 또는 화염강타로 피해를 줄 때마다 방벽의 내구도를 15%만큼 회복합니다. 저는 사실 이게 힐방벽보다 좋은 파워라고 생각되거든요. 이 파워는 공격력이랑은 상관없이 타격 시에 방벽이 회복되는 거니까 공격력이 아닌 공격 속도를 올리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공속템을 껴주는데 많은 라인 유저들이 이 아이템은 모르더라고요. 고급 나노 생물학입니다. 아군 치유 조건이 붙은 대신 공속을 10%나 올려주는 아이템입니다. 여기서 아군이란 라인도 포함되어서 어둠의 건틀렛으로 인한 자힐도 포함되며 방벽을 0.1초만 들어도 되는 자힐로 고급 나노 생물학을 모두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공속이 중요한 라인에겐 필수 같아 보여요. 또 오버클럭 방벽 아이템을 끼면 타격 시 회복되는 방벽 내구도량도 증가하여 끼면 좋습니다. 그리고 보통 불사조 프로토콜 아이템을 끼시던데 어차피 방벽 재조리 파워로 내구도를 빠르게 회복할 수 있어서 저 돈으로 다른 아이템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 게임의 정답을 찾았어요. 도시락을 시작하는 겁니다.
힐방벽으로 버텨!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으아!
저들을 막으면 끝이라네.
다 쌌어요.
오, 이 자식 봐라.
라운드 준비 시간이 딱 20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아나님 빌드가 <laughs> 겜자랄이신데? 이분 혹시 이론상 유튜브 보셨나?
거점을 확보할 시간입니다.
오, 나이스 아나님 미친 수류탄! 오, 반속 빠른데. 예? 어? 아나님 기대 붕해야 돼! 나이스. 여론 주작이나 해야겠다. 어디서 보신...
이론상.
이론상님이세요?
아니 스트리머닉인데 어떻게 한 거야? 아 몰라, 일단 도망가.
Run.
제목 보고 못 참고 클릭해버린 넌, 신창섭의 은총을 비판만 하는 넌, 현실마저 부정해 망령돼버린 넌, 저비율 하락의 근원인 넌, 그저 리릴리리 선정.